이번에는 케이아이비 연속기획입니다. 요즘 한옥 인테리어가 인기인데요. 아파트 같은 서양식 주거 공간은 사실 한옥식으로 바꾸기 참 어렵죠. 하지만 전통 공예품만 잘 활용해도 집안 분위기를 한층 고즈넉하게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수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전통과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면서 한옥 인테리어가 유행입니다. 이로 인해 손쉽게 한옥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전통 공예품이 인기인데요. 크고 작은 전통 공예품 가게가 즐비한 인사동은 그래서 한옥 인테리어 매니아들로 늘 북적입니다. 이곳은 한지 공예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곳인데요. 한지 스탠드, 한지 가구 등 그 종류도 정말 다양합니다.
어, 한지 공예는요, 천연, 어, 당나무에서 천연으로 뽑아낸 우리나라 한지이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고, 아무래도 인테리어 쪽으로 요즘 한옥집에서 많이들 찾고 계시고요.
좀 더 실용적인 것을 원한다면 한지 가구가 제격입니다. 고풍스러운 데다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
어, 한지 가구는요, 모던하든 앤티크하든 어떤 가구든지 매치는 잘 되고요. 그래서 한 코너에다가 서양식으로 한 포인트로 가구를 놔도 너무너무 매치가 잘 되는.
이 밖에 조각보나 도자기, 자개 공예품 같은 소품도 인기입니다. 전통미와 자연스러움을 살린 이런 공예품들은 아파트 같은 현대적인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데요.
우리나라 전통 문양이나 뭐 조각보 이런 거 보니까 전통미도 느껴지고 너무 예쁘고 신기한 것도 많아요. 그래서 나중에 집 같은 거 꾸밀 때도 그렇게 하고 싶다 많이 생각했어요.
えっと、こういうショッピングモールでも、東京だったら最新のものしか置いてないのに、えっと、韓国だったら、えっと、伝統のものと最新のものとどちらも置いてあって、すごくいいなと思いました。
특유의 아름다움으로 집안을 한층 아늑하게 만들어주는 전통 공예품. 한옥 인테리어가 유행하는 요즘 집안의 특별함을 더하는 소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.